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우입니다. 오늘은 썸네일 보고 오셨겠지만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 정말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던 사진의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 사진 딱 올렸을 때 메이크업 정보도 진짜 많이 물어보셨고, 그리고 영상을 꼭 좀 찍어달라고 하셨던 분들도 너무 많았어가지고 꼭 영상을 찍어야겠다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그때 그 메이크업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그날 메이크업의 베이스가 엄청 화사하게 제가 만들어줬었거든요. 이 네이밍 쿠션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베이스를 아주 깔끔하게 좀 발라보겠습니다. 요즘에 또 뭐를 되게 많이 먹고 있어서 그런가? 피부가 엄청 좋아진 거를 또 느껴요. 그리고 제가 얼굴에 붉은기가 조금 있어서 이 컨실러 사용해서 좀 붉은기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붉은기도 한층 잡아줬고요. 그리고 원래 너무 촉촉한 피부 좋아하긴 하지만 좀 불필요한 광은 살짝 좀 눌러볼게요. 이런 얼굴 외곽 쪽에 요거 파우더 요거 써서 외곽 쪽을 조금 눌러볼게요. 눈썹도 한번 쓸어주고, 그리고 아까 컨실러 바른 쪽에도 한번. 그럼 적당히 광은 살짝 남으면서 불필요한 광은 확 잡아줬죠? 그리고 브로우를 그려줄 건데요. 브로우는 요거 킬브로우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제가 그때 눈썹 모양도 살짝 바꿔 그렸었거든요. 제가 평소에는 살짝 이렇게 아치형의 눈썹을 좋아했다면 그때는 일자 모양으로 그려줬었어요. 뒤에부터 약간 뒤쪽이 처지게 그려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렸거든요.
이렇게 눈썹을 그렸습니다. 살짝 이렇게 아래로 처지게 좀 그려줬어요. 요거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사용해서 눈썹이 조금 연해 보이게 이렇게 컬러를 맞춰줍니다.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 쉐딩은 요거 써줄게요. 에뛰드 사용해서 이쪽이랑 콧볼 부분 브러쉬로 살짝 펴발라줄게요. 그리고 아까 썼던 브로우 다시 가져와서 애교살 한번, 완전 다크서클 같지만 괜찮아요. 그리고 살짝 눌러주시고 오늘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인 메이크업 제품이고요. 요거는 헤라의 센슈얼 파우더 매트 리퀴드 213호 블러셔도 하고 섀도우로도 쓰고 립으로도 썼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오늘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손등에 살짝 덜어서 손에 묻혀서 볼터치를 해줄게요. 딱 요 앞볼 위주로 이렇게 발라주면 되거든요. 좀 동그랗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 경계 부분은 좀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살짝 풀어줍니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눈에도 한번 발라주세요. 눈 두덩이에 한번 색감이 조금 맞춰지죠. 그리고 언더에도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볼 건데 아이 메이크업도 정말 별거 없거든요. 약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 붓펜 라인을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좀 그려줄 거예요. 일단은 제가 그 메이크업을 하면서 좀 원했던 눈 모양이 위로 이렇게 딱 동그란 눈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 눈동자 부분 있죠? 눈동자 부분 바로 위에 아이라인이 이렇게 올라와주면 눈이 위로 이렇게 되게 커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동그랗게 잡고 살살살살 채워주면 됩니다. 속눈썹 묵은 부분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점막을 채우시면 안 돼요. 점막을 채우면 갑자기 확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점막에 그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면봉으로 점막까지 칠해진 부분은 또 살살살살 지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속눈썹 모근에만 좀 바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 봤을 때 눈이 동그래 보이죠? 확실히. 반대쪽도 똑같이 눈동자 윗부분은 살짝 두껍게 칠하더라도 되니까 좀 동그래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머지 부분은 얇게 그려주시고요. 아이라인을 이렇게 채워주는 겁니다. 다음은 요거 토니모리의 백젤 아이라이너 요거 살짝 덜어서, 그래서 이런 붓펜 라인은 좀 쉽게 지워질 수 있으니까 이 위에 한번 다시 칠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 한번 살짝살짝 터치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눈 앞머리 살짝 이어준 다음에 눈 앞머리 살짝 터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에 살짝 남은 양으로 언더 한번 정말 살짝 지나갈게요. 면봉으로 한번 다시 블렌딩. 진짜 미세한 그림자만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했을 때보다 눈이 조금 더 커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립은 아까 헤라 요거 쓴 걸로 그냥 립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립 진짜 예쁘죠? 약간 가운데 위주로 살짝 바르고 블렌딩. 그리고 이제 요거 립 펜슬 요 스틱 사용해서 립 라인 살짝 따주시면 됩니다. 살짝 음영만 줬어요. 그리고 살짝 색감 부족한 것 같으면 한 번 더 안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이대로 메이크업 해줬었어요. 그리고 사진을 다시 보고 왔는데 제가 애교살을 조금 더 진하게 그렸던 것 같아요. 애교살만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그날 렌즈만 다른 거를 꼈었는데 그때는 조금 더 큰 직경의 렌즈를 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완성! 지금 조명을 잠깐 끄고 머리 좀 묶고 이러고 와봤는데 조명을 끈 게 뭔가 메이크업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조명을 좀 끄고 찍을 걸 그랬나 봐요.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어요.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해봤고 오늘도 제 메이크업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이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